자, 이번 내란 사태를 겪으면서 이 법 전문가들의 법 장난질에 진짜 우리가 너무너무 치를 떨지 않았습니까?
예. 음. 음. 치를 떨었죠.
진짜 이게 막 너무 여실히 다
음.
저
드러났어.
네.
말장난들.
말장난, 법장난,
네.
예.
법검수 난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하지만 우리 사회 곳곳에 진짜 법 전문가들이 그런 법꾸라지들을 바로 제압할 수 있는 법의 논리를 계속해서 제공을 해왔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요?
예, 진짜 이런 곳곳에서 굉장히 훌륭한 일을 하셨던 분들이 많아요.
네.
오늘 모신 분은 어떤 역할을 하셨냐?
음. 음.
윤석열이가 계엄 선포 딱 했죠.
네.
하자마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빨리
음.
윤석열이가 하는 이 행위는 헌법 파괴 행위고 파면 사유라고 법적으로 논리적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30분 만에 올린 분이 계십니다.
음. 음. 네.
30분 만에.
30분 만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빨리 정리를 해주셨어요.
음. 예.
그래서 이분의 그 법 논리를 많은
오.
예.
분들이 참고를 했습니다.
네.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명예교수님.
음.
와, 이분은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명예교수.
서울대. 어,
음.
대박.
야, 여기 학생도 대단한데, <laughs> 그냥 교수도 대단한데 명예교수.
<laughs> 네. 야.
예, 한인섭 교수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아유, 반갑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처음 나옵니다.
네.
아,
이 책이 나오고 난 뒤에 이런 매불쇼에 나가야 된다 이러더라고요.
음. 아, 책이 나온 뒤에.
아, 네,
그래서 그럴 수 있냐 하는데 바로 불러주셔가지고
예.
아,
네.
갑자기 소원 성취를 해버렸어요.
아, 그러셨군요.
아, 예.
아유.
우리 교수님은 매불쇼의 존재도 모르시고 본 적도 없으시겠죠?
존재를 알지요.
그래요.
아는데 원래 예습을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오.
네.
네.
교수와 학생의 습관은.
아,
예습을 하다 보니까 3월 24일에 엄청난 사건이 하나 있었더라고요.
3월 24일?
매불쇼예요?
네.
아니, 3월 24일 기억 안 나세요?
우리나라에? 네, 사무실 뭐지?
뭐죠?
뭐 있었지?
이 최욱하고 그 곽수산이란 분이
예.
예예.
그 누구야?
헌법재판소에 가서 앞에서
예. 아, 언제 앞에서 삭발했어? 여기서 안 가냐?
삭발을 하면서, 근데 거기에 이제 있는 반응을 보니까 50대 후반 아주머니 구독자가
예. 어.
예예.
저도 같이 삭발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오늘을 추억으로 웃으며 돌아볼 날이 꼭 올 겁니다.
아.
어.
끝까지 힘내봅시다.
아, 아,
윤석열 탄핵.
예.
감동하셨군요.
너무 감동했어요.
와,
아.
음.
그래서 정말 이 자리에 와서 머리카락이 얼마나
아, 고맙습니다. 예.
머리 벗었어.
자랐는지를 확인하고 싶었어요.
예. 아, 고맙습니다.
근데 그날 약간 불공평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뭡니까?
예.
뭐죠?
이 최욱 그 선생님보다
네.
네, 곽수산 선생님.
이 곽수산 선생님을 더 확 깎아버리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
차별이야.
아니 같은 기계예요.
차별을.
아 무슨?
0.5mm 정도의 차이가 나길래 평등하지 않다.
예. 아니에요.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명예교수님의
아.
우리는 법 앞에 평등해야 되는데 지금
말씀입니다.
아 답답하시네 이분.
차별이야, 차별.
우리 윤석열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합시다.
아 답답하신 분이네.
제일 정말 법률가들 화가 난 장면이 뭔지 아세요?
뭡니까?
뭡니까?
와 뭐야 이분?
아니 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구속이 될 때 날짜로 계산을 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근데 딱 한 분만 시분 간격으로 계산을 한다.
지기현이. 지기현이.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제 즉시 항고도 안 해.
지기현이.
검찰.
심우정이.
예.
심우정이.
그리고 그 다음 날 앞으로 시분 계산 잊어.
심우정이. 그 심우정이.
날짜별로 가는 거야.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 내일 모레가 부활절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예.
오늘 예수님이 돌아가셨거든요.
예.
예수님 며칠 만에 부활했어요?
사흘 만에.
사흘 만에 틀렸어요.
아니요?
36시간 만에 부활을 했습니다.
알았어. 자, 교수님.
아, 시간으로
아이, 그만하세요.
시간으로 하면, 시간으로 하면.
교수님, 알았어요.
아, 시간으로.
준비한 거 다 하고 가실라 그러네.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교수님.
아, 이야기 좀 하자고요.
아이, 그만하세요.
안 돼, 안 돼.
교수님, 근데 요거는 진짜 제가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가지고 요거 정리하고 가는데 똑같은 기계로 똑같이 밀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듣지도 않으시네. 알겠습니다라뇨. 아니, 팩트입니다.
근데 아까 12월 3일 대통령 헌법 파괴 이게 너무 중요했습니다.
네.
엄청 웃기신 분이네.
예.
그 12월 3일 날 28분 만에 이 규정을 정확하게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들어 우리 얘기. 예.
그래서 제목을 대통령의 헌법 파괴,
헌법 파괴야.
파괴.
윤석열이.
파괴라고 했습니다.
네.
예. 그걸 제일 먼저 올리셨어.
그리고 비상계엄 요건 도저히 성립 안 된다.
네.
그 다음에 국회가 계엄 해제 요구하면 반드시 응해야 된다.
그렇죠.
국회의원 출입 한 명이라도 막으면 내란이다.
네.
네.
회의 소집 막으면 내란이다.
바로 올리셨더라고.
그래가지고 어떤 공직자도 절대 동조하지 말아야 된다. 군인 경찰 동조하는 순간 내란 공범이 된다.
그렇지.
예.
대단하시네.
이거를 빛의 속도로 올리니까 여기에서 저는 이 올때 그냥 올린 것이 아니고 전문가로서 올린 것이고 윤석열과 윤석열의 내란 그 계엄을 선포하는 이 대통령 바로 거꾸로 떨어지지 않으면 민주주의가 없다.
제일 먼저 올리셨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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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죠.
그럼 나도 그 제단에 서겠다.
사라진다. 그렇죠.
나도 머리카락 하나라도 바치겠다.
와.
아, 머리카락 하나 정도.
아, 그래서 실제로 우리 교수님의 그 논리를 엄청 많은 사람들이 인용해가지고 그 질서가 탁탁탁 잡힐 수 있었던 거예요.
음음. 썼죠. 예. 맞아요. 음.
왜냐하면 이론의 뒷받침이 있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법적으로.
네,
예, 맞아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아주 훌륭하신데 말씀이 너무 많으시고 상대의 말을 안 들어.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죄송합니다.
아, 좀 제발 좀. 아, 왜 그러셔?
아니 그냥 하시고 싶은 대로 다 하다고 가시라 그냥.
아, 그러기에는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아니
그래요?
지났어요.
저기도 지금 국회의원들이 기다리고 있어.
아 그래?
예, 기다리고 있어요.
저기서 지금.
교수님, 귀한 발걸음 해주셨으니까 제가 교수님 모시고 궁금한 거 몇 가지만 짧게 짧게 여쭤볼 테니까 책 좀 덮으세요.
예.
네.
아니 우리 출판사에서 책을 이렇게 비추라 라고 하는데 차마 못 비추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네. 알았어요. 저희가 자, 요거 올려드려요. 책. 올렸어요, 올렸어요.
예, 너무 올렸네.
저렇게 올렸어요. 예, 올렸어요.
감사합니다.
네.
예.
계엄과 내란을 넘어 올렸으니까 너무 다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아, 교수님 웃기시네. 아, 교수님 원래 좀 그 캐릭터가 좀 성격이 급하고 그런.
아니 안 급한데 시간이 없다고 하니까 제가 덩달아 급해진 겁니다.
예. 아, 그랬군요. 그러면 차분하게 몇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 네.
그 헌재의 윤석열 파면 선고를 다 지켜보셨을 텐데 선생님이 30분 만에 올린 그 틀 안에서 벗어난 게 없었어요.
예.
거기에서 이제 다 판단을 해서 선고를 내렸습니다. 근데 그 헌법재판관들의 그 결정문이 아주 완벽했다, 이렇게 극찬을 하셨던데, 아, 그거는 어떤 의미입니까?
예, 그렇죠. 우리가 헌재 결정이 1인이 쓴 게 아닙니다. 8인이 씁니다. 8인의 서로 다른 의견들이 막 충돌하고 용해되면서 녹아 들어가면서 하나의 결정문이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8인의 결정문이 8인이 쓴 게 아니더라고요.
네.
8인에 연결되는 전 국민의 촉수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와.
촉수가 연결돼 있.
촉수. 아, 촉수.
그래서 우리 아바타에 그
꼬리 쫙 연결하죠.
다 연결이 되잖아요.
아.
아, 아바타.
그냥 그걸 생각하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의 결정문 속에
네.
그렇지.
8인의 의견이 녹아들어 있고 서로 충돌하는 대립되는 부분도 있고 그것을 하나로 녹여냈고 그것을 전 국민의 촉수와 연결되어 있는 그것을 읽어냈고 그 다음에 우리가 11시 땡땡 됐을 때 얼마나 긴장했습니까?
그렇지. 네. 아. 와. 맞습니다. 와, 침이 바짝바짝 마르더라고요.
근데 22분 동안 듣고 들으면서 아마 반대파 쪽에서 손에 힘이 싹 풀려가 버렸어요.
아.
그래서 거의 22분 동안 온 국민이 정말 한자 한자가 쏙쏙 들어왔잖아요.
맞습니다.
그걸 들으면서 그게 왜 민주주의가 소중한가, 왜 탄핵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가, 이것들을 쫙 돼가지고 아마 4대4가 됐어 봐요.
와. 와, 맞아. 와.
어우.
네.
시가전이 벌어지고 끝없는 내전이
아, 그건 뭐
네, 그럼요.
벌어졌었는데
내전이죠.
끔찍해요.
내전을 완전히 막아내고 반대파의 손아귀에 힘이 다 풀리게 만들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좋을 수가 없는 명분이
아, 너무 좋습니다.
싹 풀린다 이거지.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요.
예.
우리 교수님도 법을 가르치는 교수님이고 학자입니다. 그런데 파면 선고 직전까지 대한민국에서 헌법을 가르치던 일부 헌법 학자들이 윤석열의 파면 각하와 기각을 주장했어요.
예. 일부,
일부. 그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극히 일부.
극히 일부죠. 네, 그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자, 굉장히 이제 우리는 법에는 맨날 그 적극설, 소극설, 뭐 찬성설, 반대설 늘 있거든요.
네.
널리 있는 가운데 그런 의견들이 다 이제 그 터져 나오고 또 그것이 정리가 되어지는데, 제가 다시 책 속에 국민이 써내려간 헌법 이야기라고 돼 있잖아요.
음. 음. 네.
이 헌법의 해석을 법률가 몇 명이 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어. 아.
국민이 전 과정을 보통 국민들은 대의제에게 맡기고
어.
음.
정부에게 맡기고 좀 일상생활을 살아가잖아요.
그렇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대통령이 모든 걸 파괴하려고 하는 순간에 국민이 직접 자기 존재를 드러냅니다.
음. 그렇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국민이 국회로 먼저 달려와서 막아냈잖아요.
맞습니다. 그 제동 걸었잖아, 국민이.
그걸 안 막았으면 국회의원들 다 끌려갔어요.
맞습니다.
그날 다 끌려갔어요.
다 끌려갔어요.
국민이 막아내가지고 통과하게 만들었죠. 12월 7일 날 탄핵 소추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죠. 그런데 국민이 14일까지 그 여당 의원들을 국회에 등원하지 않을 수 없도록 압력을 가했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국회 왔잖아요.
예.
그 204명 통과가 됐잖아요.
예.
이 헌법학자들.
그다음에, 그런데 그런 류의 것들이 있지만,
예, 욕 좀 해주세요. 욕 좀 해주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저는 욕을 하면 안 됩니다.
아, 한 번만 해주세요.
욕을 하면 교수가 아닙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욕을 할 수 있는 거를 그런 류의 견해도 있겠지만 또 다른 견해도 들어봅시다.
아, 요거는 우리 사회에서 우리 사회에서 다 걸러진다.
이렇게 해서 그럼요.
요런 거는 아, 걸러져.
근데 큰 흐름이 있고 큰 흐름에 온갖 격가지가 있고 하지만 그 전체 해석을 주도한 것은 국민이었다.
네.
국민이었다.
국민이 국회에 손을 잡고 찍어라고 했고, 헌재 너 전문가지 제대로 써.
네. 네. 예.
그리고 8대 0을 만들어.
예.
그래야만 다 종합적으로 정리되는 거야 해서
아.
알겠습니다.
전체 헌법은 국민이 다 써내려갔다.
네, 알겠습니다.
이런 겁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그 문형배 재판관, 이미선 재판관이 퇴임식을 갖고요.
네. 네.
퇴임사를 짧게 했는데 그거 잠깐 좀 볼까요?
네.
아니면은 책 소개를 더 할까요?
제 이야기를 좀 아니 짧다고 하길래
아, 내 이야기래. 예, 예.
<laughs> 큰일 났네.
아까 문형배 이미선이라고 했는데 가끔 반대로도 이야기해 줘야 됩니다.
좀 빨리 좀 큰일 났네. 네. 아, 이미선 문형배로.
이미선, 문형배.
같은 날 임명됐어요.
아,
나이가 좀 떨어진다는 이유로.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 이미선 문형배 재판관.
아, 저는 이제 예. 아, 죄송합니다. 가나다 순이었는데 죄송합니다.
예, 저 가나다 싫어합니다.
네. 아,
왜냐하면 제가 한인섭이니까 그래서
아,
맨날 꼴찌.
제일 꼴찌입니다.
맨 뒤에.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최 씨니까 맨 뒤에야 맨날.
가나다라면 언제나 곽수산, 최욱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곽수산이 앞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아, 예, 동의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두 분의
네.
정말 우리가 공직자다운 공직자를 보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랬을까요?
예.
근데 그 8인들이 내부에 갈등, 논쟁 엄청나게 많았을 겁니다.
네. 아, 치열했겠죠.
예.
우리 국민이 갈라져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것을 녹여냈잖아요.
네, 녹여냈어, 결국은.
결국 다 녹여내서 반대 의견도 다 들어있어요.
결국은 녹여. 네.
이러이러한 것도 존중돼야 된다. 다만 이러이러한 것도 존중돼야 된다.
네.
그렇다고 할지라도 헌재가 이라 답을 다 정해줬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두 분 퇴임하시는데 우리 큰 박수로 한번 쳐주겠습니다.
네. 네. 아, 박수.
아, 박수 칩니다.
오, 박수.
네.
교수님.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재판관님 두 분. 네.
예.
교수님, 저는 교수님이 너무 좋고 더 많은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만 또 다음 출연자분들이 다음 일정이 있어서 저희가 여기서 좀 우리 교수님과는 네.
다음 출연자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박은정 의원이 아니면 제가 이 자리를 계속 꿰차고 있으려고 했는데 다음 박은정 의원님이 지금
박은정을 제일 좋아하시는군요. 예. 예, 예, 들어옵니다.
맞아요.
예, 맞습니다.
아, 교수님이 박은정 의원을 알아요?
계시더라고요. 아, 요 자리 좀 같이 한번,
아니, 안 돼요.
아니, 그 옆에 딴 분이 또 있어요.
아, 두 명이 와요, 두 명이.
좀 two shot 좀 한번 찍어주세요. <laughs> 특별히.
박은정은.
그거 어떻게 해봐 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되게 안 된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우리 박은정 의원님 너무 수고 많으셨고
아, 네.
예.
이번에 국민이 국회를 살렸고
예.
네. 국회가 국민이 맞아.
국회가 국민을 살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국민이 헌재를 살렸고 헌재가 국민을 살렸어요.
맞아. 맞아요.
이렇게 그 말하자면
아, 진짜 맞아.
대표적인 이제 공직자와
진짜 맞아.
예.
국민의 의사가 하나로 합쳐질 때 민주,
맞아.
예.
평화의 봄이 옵니다.
아.
아, 그러시구나.
야,
야, 진짜
야,
네.
국민이 진짜 국회의원 살렸고
진짜.
네.
그렇지.
국회의원이 국민을 살렸다. 야, 이거는 정말 교수 아니고서는 이거는 할 수, 명예교수 아니고서는 나올 수 없는 말씀입니다.
예. 예. 교수님이 방송을 살렸습니다.
예.
예.
네.
제가 12월 3일에는 교수였어요.
아,
현직 교수였고
네.
네.
아, 은퇴하시기 전에.
이제 지금은 명예교수가
예.
명예 교수님.
네.
됐는데
네.
아.
오늘 이제 명예
제가 절대로 이런 계엄의 시대는 종식시키고
네.
네.
자유를 찾아야 된다. 그래서 소원 성취를 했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매불쇼의 명예 출연자로 저희가 <laughs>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명예 출연자.
명예 출연자.
네, 명예 출연자.
감사합니다.
네.
명예 교수는 시간이 더 많으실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자유의 날개 달고 훨훨
예, 매불쇼
네.
나르고
앞으로
예.
시민의 바다로
예, 이렇게
예.
헤엄쳐
예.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한인섭 교수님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아이, 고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매불쇼 1호 명예 출연자시죠?
예.
예, 명예.